도안의 시작점에서 바늘을 빼줍니다. 그리고 나서 한 땀 앞으로 바늘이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한 땀을 넣어주신 후에 다시 시작점에서 바늘을 빼주시고 한 땀에 2배가 되는 길이만큼 바늘이 들어가는데 이때 실을 다 빼지 않은 상태에서 첫 땀 끝 지점에서 바늘을 빼주세요. 그런 다음에 나무가 있으니까 우선 마무리, 다시 시작점에서 바늘을 빼줍니다. 한 땀 수놓아 주세요. 그 다음에 다시 시작점에서 바늘을 빼주신 후 첫 땀의 2배가 되는 길이만큼 앞으로가 바늘이 들어가는데 이때 실을 다 빼지 마시고 첫 땀의 끝 지점에서 바늘을 빼줍니다. 이렇게 이와 같은 방법으로 계속 반복해 주시는 거예요. 끝 지점에서 바늘을 빼주시고 한 땀 앞으로 들어가서 전땀 끝 지점에서 바늘을 빼줍니다. 한 번 더 한 땀 앞으로 가주시고 전땀 끝 지점에서 바늘을 빼주세요. 이렇게 수를 놓고 나서 뒤에 매듭 짓는 방법은 제가 기초 영상을 더보기란에다가 기재를 해두었거든요. 뒷면에 매듭 짓는 방법은 그 기초 영상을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동일한 방법으로 아웃라인 스티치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체인 스티치입니다. 시작점에서 바늘을 빼주시고 바늘이 나온 구멍으로 다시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때 실고리가 생기는데 한 땀 앞으로 바늘을 실고리 사이로 빼주시면 이런 이렇게 쌀알 같은 모양이 생기고요. 다시 바늘이 나온 구멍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실고리가 생겼을 때 실고리 사이로 바늘을 빼줄 거예요. 그러면 두 개, 한 번 더 바늘이 나온 구멍으로 바늘이 들어가 고리 사이로 한 땀 앞으로 바늘을 빼줍니다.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해주시면 되세요. 실을 넣고 고리 사이로 바늘을 통과, 지그시 당겨주십니다. 고리 사이로 바늘이 나오고 체인 스티치의 마무리는 이 고리 밖으로 바늘을 넣어주시면 돼요.
시작점에서 바늘을 빼주시고 한 땀 수를 놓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원단 뒤에서 바늘이 나올 거예요. 원단 뒤에서 바늘을 한 땀 앞으로 나와 전땀의 가운데를 갈라서 수놓아 주시면 됩니다. 원단 뒤에서 한 땀 바늘이 나와 전땀 가운데를 갈라주세요. 한 번 더 원단 뒤에서 바늘이 나와 전땀의 가운데를 갈라주시면 됩니다.
시작점에서 바늘을 빼줍니다. 바늘에 실을 한 두 번 정도 휘감아 줄 거고요. 바늘을 넣어주신 후 왼손으로 지그시 당겨 매듭을 잡아주신 후에 오른손으로 바늘을 빼주시면 이렇게 너트가 완성이 돼요. 다시 바늘을 빼주시고 바늘에 실을 한 두 번 감아주세요. 감은 상태에서 바늘을 넣어주신 후에 왼손으로 지그시 밑으로 당깁니다. 실을. 그 다음 오른손으로 바늘을 빼주시면 이런 귀여운 너트 완성. 그라니토스 스티치입니다. 시작점에서 바늘을 빼주시고 도안의 크기만큼 바늘이 들어갑니다. 동일한 시작점에서 바늘을 한 번 더 빼주시고 도안의 끝지점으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옆에 있는 이파리도 한 번 더 해볼게요. 시작점에서 바늘이 나와 끝지점으로 들어가시고 같은 시작점에서 바늘을 한 번 더 빼주신 후에 같은 끝지점으로 바늘이 들어가 줍니다. 어렵지 않죠? 시작점에서 바늘이 나오고 끝지점으로 들어가고 동일하게 시작점에서 바늘이 나오고 끝지점에 바늘이 들어가고. 스트레이트 스티치입니다. 시작점에서 바늘이 나와 도안의 크기만큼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 도안의 면적만큼 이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면을 채우듯이 양의 얼굴을 만들어 줄 거예요. 시작점에서 바늘이 나와 도안의 크기만큼 바늘을 넣어줍니다. 이때 촘촘하게 하는 게 키포인트예요. 이제 양의 귀를 수놓아 볼게요. 시작점에서 나와 도안의 길이만큼 바늘을 넣어주시고 반대편 귀도 이렇게 귀엽게 귀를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제 양의 뽀글거리는 털을 표현할 건데요. 프렌치 너트로 표현을 해줄 거예요. 바늘을 빼주시고 바늘에 실을 3번 감아서 왼손으로 지그시 내려 매듭을 만든 후 오른손으로 바늘을 빼면 너트 완성. 바늘에 실을 감으실 때 실꼬리가 위쪽을 향하게 해서 감으셔도 되시고 아래쪽을 향하게 해서 감으셔도 상관없습니다. 편하신 방법으로 프렌치 너트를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른손으로 바늘을 빼줍니다. French knot로 양의 몸통을 다 표현하셨다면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양의 다리를 수놓아 줄 거예요. 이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양의 다리를 수를 먼저 놓을 경우 이 French knot에 묻힐 수 있기 때문에 이처럼 양의 다리는 맨 마지막에 수놓는 진행을 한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사랑스러운 양들을 다 완성하셨다면 이 바늘귀로 이 프렌치 너트를 이렇게 살짝 매만져 주세요. 그래야 얼굴이 잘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런 다음에 지금 이쪽 양의 얼굴을 보면 너무 작은 것 같아 가지고 얼굴이, 그죠? 그래서 이쪽 부분을 제가 좀 더 채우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그럴 때는 그냥 우리 그림 그릴 때 색을 덧칠하듯이 동일한 방법으로 요 자수가 놓여진 부분 위쪽으로 이렇게 채우듯이 수를 놓아주시면 됩니다. 아까보다 더 만족스러운 양의 얼굴이 완성되었어요.